특검 제대로 하고 있는 건 맞나? 왜 출국금지? 3특검이 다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. 특히 조국당이 추천한 이명현 특검 수사를 하고 있는 거 맞습니까? 6일 한 전 대표는 법무부로부터 출국금지와 기간 연장 통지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. 출금 조치는 이명현 특별검사팀의 요청에 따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 전 대표는 시민단체 사세행의 고발이 근거가 됐다고 주장했습니다. 해당 고발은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의 출국금지 해제와 인사검증 과정의 적절성 문제를 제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한 전 대표는 당시 자신은 법무부 장관이 아니었다며 법적 문제도 없다고 반박했습니다. 또 이 사건을 정치수사라고 비판하며 특검을 향해 공개적으로 맞섰습니다. 특검팀은 해병 채 상병 사망 수사, 외압 의혹과 이종섭 전 장관의 호주대사 출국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. 한 전 대표는 과거 청담동 술자리 허위 판결 사례를 거론하며 특검의 관련 SNS 활동도 문제 삼았습니다. 그는 자신을 피의자로 입건하려 한다는 보도가 있었다가 번복됐다고도 주장했습니다. 현재 한 전 대표에 대한 공식 기소나 혐의 공표는 확인되지 않았고 특검의 구체적 입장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